아멘.
그대로 정진하십시오.
예수님 빌런부터. 키보드가 말 안 들어? 역대급 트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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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막 개시리야 헌포 왔나. 미친놈들 모음집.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재밌다 얘들아. 어우 개 같은 개꿀
개꿀 그냥 새끼 그냥 존나 나대네. 병신 같은 년 못하면서 엄마 당해 새끼 그냥 이 씨발년 그냥 나가기.
살려주세요. <laughs> 구독하세요.
좋은데? 좀 앞에 벽 가면 됨?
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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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사이퍼.
씨.
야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야 선아 우리 이렇게 외롭냐?
내 반대로 먹. 엥? 뭐함?
진짜 완벽하게 먹으려고 계속 기다렸는데.
어씨 알고 뭐야 이제 알고 나와?
Clutch time clutch time.
여기 있었어. 어딘지 몰라. 됐다 이거.
어? 존나 점프 존나 점프.
오멘 갑바 주목.
오멘정 왜 짝갑이야?
고추 크기에 비례.
확인.
실 안하네 진짜.
미쳤나봐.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와 오시며
<laughs> 아버지를 생각하십시오.
아멘.
아멘. <laughs> 아버지를 생각하세요. 아멘. 벽을 깨지 마십시오.
당신은 벌받을지어다.
<laughs> 제가 방벽을 전개하겠습니다. 달려라. CT로 갔다 소리 들렸다.
그대로 정진하십시오.
그대로 해체하십시오.
나이스.
<laughs> 뭐임? 님 정체가 뭐예요?
하하하.
저는 전지전능한 신입니다.
아멘.
당신은 이모탈입니다. 탈모입니다.
네. 아멘.
<laughs>
A로 넘어오시길 바랍니다.
야 얘들아 A 선했잖아. 우리 지금 뭐하는 거야? 빨리 뛰어. 대체합니다. 정진하십시오. 엘보입니다. 쥐약입니다.
죽여주십시오.
잡았습니다.
GG.
<laughs> GG.
Last player standing. Spike down A.
아이 아 저 헤드라인 해결해가지고 마우스가 안 내려가네.
와, 깜짝아! 제가 잡을래요! 키보드가 말 안 들어? 이 씨나. 빨리 움직이기 키를 빨리 마우스로 바꿔. 나 연결해. 연결이 안 돼? 아니, 무선이야? 선이 빠졌겠지.
너 빨리 안 하면 죽여버릴 거야.
안돼. 안돼.
아우, 오, 됐다.
오! 오, 니가 돌아왔구나. 씨, 앞에 오빠 있어. 오빠 세이브, 세이브, 오빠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이렇게. 내놔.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얘들아 반응 안 해? 반응 안 하냐고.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깡해체, 깡해체, 무조건 깡해체, 무조건 깡해체. 안 하면 돼. 오! 야, 오더 인정, 오더 인정, 오더 인정, 오더 인정, 오더 인정, 오더 인정, 오더 인정. 아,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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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Sorry, Jet.
소바 up, 소바 up. <laughs> 소바 up, 소바 up. 가자, 가자, 가자. 소바 up, 소바. 어!
Ah, shit.
조이 up, 조이 up. 소바 up, 소바 up, 소바, 소바. 어, 이거 씨. <laughs> 아이. 선생님, 제가 그거 따라할 수 있어요. 제가 눌러서 말하기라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한 손으로 해볼게요. 매드무비 부금. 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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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업, 조이업. <laughs> 어, 씨발 깜짝아. 야, 들어와. 저 지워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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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줬죠.
개새끼야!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10 seconds left. Point.
점수 주먹. 아.
Last player standing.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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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야! 씨발! 움직여!